본 프로그램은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시즌 1, 2에 이은 시즌 3로 영어 포기생 여러분들의 영어 학습을 보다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립니다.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시즌 3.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영어 해방의 길을 쉽고 재미있게 그리고 꼼꼼하게 알려주는 케이트입니다. 자, 시즌 1, 2 보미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공부해 오셨죠? 시즌 3부터는 저와 함께 더욱더 즐겁고 쉽게 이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영어가 사실 조금 어렵고 아무리 공부를 해도 말로 나오지 않아서 포기하셨죠? 자, 사실은 우리말과 영어가 약간 달라서 어렵게 느껴졌을 뿐 사실은 어렵지 않아요. 자, 영어라는 것은 항상 주어, 동사로 시작을 하죠. 누가 뭘 한다 라는 결론을 내고 궁금한 순서대로 붙여나가시기만 하면 끝이에요. 어때요? 굉장히 쉽죠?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쉽고 재밌게 공부할 대표 영포생 여러분들을 소개합니다. Hi everyone.
Hi.
Hi. 와우, 시즌 1부터 지금 이제 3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는 우리 멋쟁이 밥. Hi Bob.
Hi.
Nice to meet you. 직장인 여성 대표 셀리. Hi. 안녕하세요.
Hi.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도 인사드릴까요?
Hi.
좋아요. 자, 여기는 우리 학생 대표들이 와 계시네요. 자, 잘생긴 남학생 대표 저스틴. Hi.
Hi.
인사드릴까요? 좋아요. 자, 유진.
Hi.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좋습니다. 자, 여러분 약간 긴장하셨죠? 긴장 좀 풀면서 우리 같이 인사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자, 여러분. 자, 우리 오늘 시즌 3의 첫 수업이에요. 97과를 열심히 공부해 볼까요? 준비되셨나요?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영포생 살리기 체조를 하면서 힘을 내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새로운 시즌은 당연히 새로운 체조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저희가 새로운 체조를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오케이, 주목! 보시고요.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좋습니다. 오케이, 오늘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Ready? Go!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Lesson 97. I was robbed.
나는 강도당했습니다. 오늘의 대표 문장은 나는 강도 당했습니다. 입니다. 자, 우선은 오늘은 새로운 시즌을 맞아서 새로운 준비물이 있어요. 오케이. 자, 앞에 보니까 딱딱이가 준비되어 있죠?
네.
자, 이 아이는 우리에게 박자를 가르쳐줄 정말 위대한 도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조그맣지만 위대해요. 자, 우리가 외국인들 말하는 걸 들어보면 뭔가 꿀렁꿀렁 이렇게 노래하듯이 들리는 걸 느낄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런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는 rhythm and stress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얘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딱딱이를 도입을 했는데 이렇게 박자를 천천히 세가면서 우리가 rhythm and stress를 살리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자, 강도질 하다라는 동사 아시나요? Bob.
네.
이름과 비슷해요. 뭘까요?
Rob.
맞아요. 그렇죠. rob이죠. 읽어볼까요? Rob.
Rob.
자, rob이라는 동사에 ed만 붙이시기만 하면 강도 당한 이라는 수동의 느낌이 생겨요. 되셨나요? 자, 그렇다면 읽어볼게요. Robbed.
Rob.
그렇죠. Robbed.
Rob.
강도당한 robbed.
Rob.
좋습니다. 자, 영어는 문장은 항상 주어 동사로 시작한다고 했었죠? 그렇다면 나는 이었다. 어떻게 할까요?
I was.
오케이, 한 번 더. I was.
I was.
강도 당한.
I was robbed.
그렇죠. 한 번에 붙여서 너무 잘하셨어요. 박자 맞추면서 해볼까요? I was robbed.
I was robbed.
그렇죠. 이번 시즌부터는 중요한 단어에만 강세를 넣어서 해볼 거예요. 준비되셨죠? 예. 자, 그렇다면 이렇게 동사에 ed만 붙여서 뭐뭐 당한이라는 과거 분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 분사. 아, 말을 들으니까 뭔가 어려워 보이시죠? 그런데 어렵지가 않아요. 분사할 때 분자가 나눌 분자예요. 그렇다면 동사에서 나뉘어져서 나왔거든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미 나와졌어요. 그러면 얘는 더 이상 동사가 아니겠죠. 그렇죠. 그러면 형용사가 돼요. 그래서 rob이라는 강도질 하다라는 동사에 ed를 붙여서 robbed가 되면 강도 당한이라는 수동의 느낌이 있는 과거 분사형이 된다는 거죠.
되셨나요?
네.
좋아요. 그러면 자, 아래 박스에 보시면 저희가 동사 원형 그리고 뭐뭐 했다라는 과거형 그리고 마지막 오늘 중요한 뭐뭐 된, 뭐뭐 당한 이라는 과거 분사형이 나와 있어요. 자, 충격을 주다가 영어로 뭘까요?
쇼크.
그렇죠. 뭔가 쇼킹하다 이런 말 할 땐 shock죠. 발음은 아 발음이에요. Shock.
Shock.
그렇죠. 그렇다면 충격받은 이라고 하려면 ed를 붙이겠죠. 이때 발음은 shocked가 돼요. 드가 아니라 t예요. 같이 해볼까요? Shocked.
Shocked.
좋습니다. 그런데 얘를 외울 때는 세 개를 한꺼번에 외우시면 너무 쉬워요. 노래하듯이. 그래서 shock, shocked, shocked 이렇게요. 해볼까요? 시작.
Shock, shocked, shocked.
오, 느낌 오시죠? 좋아요. Shock, shocked, shocked.
Shock, shocked, shocked.
자, 다음 단어는 강탈하다라는 rob이죠. 똑같이 ed를 붙여서 변화시키면 강탈당한이라는 뜻이 생기거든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Rob, robbed, robbed.
Rob, robbed, robbed.
좋아요. 고용하다, 고용시켰다. 그 다음 고용된 이란 뜻. Hire, hired, hired.
Hire, hired, hire.
오케이. 훈련시키다 라는 동사는 train이거든요. 역시나 ed를 붙여서 해볼게요. Train, trained, trained.
Train, trained, trained.
Good job. 자, 승진시키다 라는 동사. 오, 조금 어려워요. Promote.
Promote.
좋아요. 이때 이음절에 강세를 주면서 promote.
Promote.
오케이. Promote, promoted, promoted.
Promote, promoted, promoted.
Excellent. 좋습니다. 떨어뜨리다 라는 동사. Drop이겠죠? Drop, dropped, dropped.
Drop, dropped, drop.
그렇죠. 이때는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니까 P 하나 더 붙이고 ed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엎지르다네요. Spill, spilled, spilled.
Spill, spilled, spill.
Good job. 자, 뒤집다. Turn over, turned over, turned over. Turn, 시작. Turn over, turned over, turned over.
Turn over, turned over, turned over.
Excellent. 오케이. 흩뜨리다. 이렇게 막 산재해 놓는 거예요. Scatter, scattered, scattered.
Scatter, scattered, scattered.
박자 맞춰서 신나게 scatter, scattered, scattered.
Scatter, scattered, scattered.
Excellent. 자, 모으다가 together 할 때처럼 gather인데 G-A예요. A 스펠링 유의하시고요. Gather, gathered, gathered.
Gather, gathered, gathered.
오케이, 씻다, wash죠. Wash, wash it, wash it.
Wash, wash it, wash it.
좋아요. 자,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저는 진짜 영포생 살리기 시즌 3 첫 수업이라서 너무 좋고 너무 행복해서 어제 잠도 못 잤거든요. 여러분도 그런 행복한 기분이셨죠?
네.
그렇죠. 이러한 기분을 한번 말을 해볼게요. 나는 행복했다예요. 과거 이야기죠. 자, 즉 주어 동사가 먼저 나오니까 나는 이었다. 밥 해볼까요?
I was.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번 시즌부터는 이제 강세를 was를 살짝 뺀다고 했었죠. 그래서 I was.
I was.
그렇죠. 행복한.
Happy.
오케이. 붙여서
I was happy.
강세 다시 한 번 더. I was happy.
I was happy.
그렇죠. I was happy.
I was happy.
좋아요. 그러면 충격받은이 뭐였는지 기억나세요?
Shocked.
Shocked. 그렇죠. ed를 붙여서 오케이, shocked.
Shocked.
그렇다면 나는 충격받았다는 뭘까요?
I was shocked.
그렇죠. 그런데 오케이, 오늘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박자까지 천천히 맞춰볼게요. 긴장하지 마시고요. I was shocked.
I was shocked.
좋습니다. 강도 당한 바보 이름과 비슷한 거 뭐였죠?
Robbed.
Robbed. 오케이. 그렇다면 나는 강도 당했다는 뭘까요?
I was robbed.
I was robbed.
I was robbed.
Great. 처음에 너무 잘하셨어요. 한번 써보세요. 자, 이번에는요. 그라는 남자 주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그렇다면 그는 이었다는 뭘까요? Justin?
He was.
오케이, 그렇죠. 강세 넣어서 he was.
He was.
자, 고용된이 뭘까요? Justin?
Hired.
그렇죠. 그렇다면 그는 고용되었다까지 해볼까요?
He was hired.
Wow, excellent. 다 같이 He was hired. One more time.
He was hired.
그렇죠. 딱딱이 준비하셔야죠. 오케이. He was hired.
He was hired.
자, 그렇다면 자, 훈련 받은은 뭘까요? Sally.
Trained.
와우, 발음 죽였어요. 오케이, trained.
Trained.
그는 훈련 받았다. 같이 시작.
He was trained.
그렇죠. He was trained.
He was trained.
자, 승진되는 뭘까요? 유진?
Promoted.
그렇죠. 같이 해볼까요? 그는 승진되었다. He was promoted.
He was promoted.
자, 그는 승진되었다. 마지막으로 할게요. 자신 있으시죠?
네.
오케이, 준비하시고 ready, go.
He was promoted.
좋습니다. 써보세요.
자, 방이 너무 엉망진창인 거예요. 그 방 안에 있는 가구들을 한번 설명을 해볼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어떤 나 아니고 당신 아닌 제3자, 물건을 가리킬 때 그것이라고 하죠. 그것은 이었다는 뭘까요? Sally?
Was.
그것은 이었다?
It was.
그렇죠. It was.
It was.
자, 떨어진이 뭘까요? 뭘까요?
Drop.
그렇죠. Dropped죠. 그러면 그것은 떨어졌다. 다 같이 해볼까요?
It was dropped.
Okay, it was dropped.
It was dropped.
그것은 쏟아졌다.
It was spilled.
좋아요. 강세에 넣으면서 it was spilled.
It was spilled.
좋아요. 자, 뒤집힌. 그러니까 돌아서 완전 뒤집힌 거예요. Turned over 이라고 해요. 같이 해볼까요? Turned 오케이.
over.
그것은 뒤집혔다가 뭘까요? 다 같이 해볼까요?
It was turned over.
그렇죠. It was turned over.
It was turned over.
그렇죠. 그것은 쏟아졌다.
It was spilled.
그렇죠. 그것은 뒤집혔다.
It was turned over.
좋아요. Great. 잘하셨어요. 적어볼까요? 자, 바닥에 옷들이 떨어져 있어요. 자, 그렇다면 그것들이라고 하겠죠. 그렇다면 그것들은 이었다는 우리 베테랑 밥 어떻게 할까요?
They were.
그렇죠. 목이 메이죠. 너무 좋아서. 오케이. They were.
They were.
자, 흩어진 밥. 흩어진?
Scattered.
그렇죠. Scared 아니에요? 오케이. Scattered.
Scattered.
같이 해볼까요? Scattered.
Scattered.
붙여서
They were scattered.
One more time. They were scattered.
They were scattered.
자, 모여지는 뭐였나요? 유진?
Gather.
Excellent. 좋아요. 그것들은 모여졌다까지 유진 해볼까요?
They were gathered.
Good job. They were gathered.
They were gathered.
자, 세탁된, 즉 씻어진 거죠. 어떻게 할까요? Justin?
They were washed.
그렇죠. 아, 자신감 있게 wash it.
Washed.
They were washed.
They were washed.
좋아요. 그것들은 흩어졌다.
They were scattered.
They were scattered.
They were scattered.
그것들은 모였다.
They were gathered.
그것들은 세탁되었다.
They were washed.
Excellent. 좋아요. 적어보세요.
자, 우리가 벌써 마지막 드릴까지 박자를 딱딱이로 맞춰가면서 연습을 했네요. 자, 이번에는 배운 내용들을 적으면서 정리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시간이에요. 아시죠? 바로 write 시간인데요. 그러면 함께 외쳐볼까요? 영어의 뿌리를 튼튼하게 Let's write! 영어의 뿌리를 튼튼하게 하는 write 시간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직접 써보시면서 영어의 힘을 키우는 시간인데요. Write는 특히 영포생 여러분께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우리가 조금까지만 해도 박자를 맞춰가면서 읽고 말하는 연습을 했었죠? 이것을 write와 접목을 시키면 정말로 완벽해지거든요. 자, 여러분 꼼꼼하게 적어볼 준비 되셨나요?
네.
자, 1번은 언제나 꼼꼼한 저 케이트와 함께 풀어보시고 2번부터 8번까지는 우리 대표 영포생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특히 밥이 도와줄 거예요. Are you ready?
Yes.
오케이, 좋습니다. 자신감 있게 1번을 한번 같이 볼게요. 나는 충격받았습니다네요. 우리 밥! 자신감 있는 그 모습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나는 충격받았습니다.
I was shocked.
우와, 박자까지 완벽했죠. 오케이, 같이 I was shocked.
I was shocked.
Good job. 자, 그러면 2번부터 천천히 적어보세요. 자, time's up. Number 2. 그는 고용되었다죠. 저스틴 한번 해볼까요?
He was hired.
Excellent. 같이 He was hired.
He was hired.
Good job. Number 3. 그것은 쏟아졌다네요. 유진, are you ready?
Yes.
좋아요. 해볼까요?
It was spilled.
그렇죠. 다 같이.
It was spilled.
좋아요. Number 4. 자, 그것들은 흩어졌다. Sally 한번 해볼까요?
They were scared.
그렇죠. 그들이 무서워졌나요? Scared 아니고 scattered.
Scattered.
Excellent. 같이요. They were scattered.
They were scattered.
Okay, number 5. 나는 강도 당했다. 우리 강도 당할 것 같은 이상은 아니지만 우리 Bob 한번 해볼까요? 시작.
I was robbed.
Excellent. 다 같이.
I was robbed.
좋아요. 이제 박자가 좀 맞죠? Number 6. 그는 승진했다. 어떻게 할까요? 우리 다 같이 해볼까요? 시작.
He was promoted.
Excellent. 좋아요. Number 7. 뒤집혔다. 그것은 뒤집혔다는 뭘까요? 시작.
It was turned over.
Excellent. Turned over.
Turned over.
R 발음 조금 더 하시면서 다 같이 시작.
Turned over.
오케이. 전체 문장으로 해볼게요. 시작.
It was turned over.
그렇죠. 저보다 더 잘하시네요. 좋아요. 마지막 8번. 그것들은 세탁되었다. 마지막으로 진짜 힘내서 한번 해볼까요? 박자 맞춰서 시작.
They were washed.
Excellent. 강세에 맞춰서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아까 scattered, scattered 발음 주의하셔야 돼요. Scared 하면 scared는 무서운 이런 뜻이고요. Scattered, scattered 발음 꼭 기억하세요. 자, 다음 코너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될 때까지 말해보는 Talk Activity죠. 얼른 가보도록 할게요. 함께 외쳐볼까요? 될 때까지 신나게 말해보는 Let's Talk! 자, 오늘은 Let's Read and Talk이 나와 있네요. 자, 오늘 배웠던 과거 분사 기억나시나요? 동사에 뭘 붙였었죠?
Ed.
그렇죠. ed를 붙여서 뭐뭐 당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과거 분사를 이용한 지문을 읽어보고 해석을 해볼 거예요. 자, 주인공은 샌디라는 아이거든요. 샌디가 파티에서 집으로 돌아왔더니 세상에 집이 엉망진창인 거예요. 어떤 물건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잘 이해한 다음 서로 질문하고 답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준비되셨죠?
네.
네, 좋습니다. Good. 그렇다면 talk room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Let's go! 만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이네요. The door lock was broken.
The door lock was broken.
그렇죠. 자물쇠가 부서졌어요. 그러면 당연히 그녀는 어떻게 됐죠? She was shocked.
She was shocked.
그녀는 깜짝 놀랐네요. 집안의 물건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죠. Clothes were scattered.
Clothes were scattered.
옷들은 흩어졌고 The water in the vase was spilled.
The water in the vase was spilled.
그렇죠. 꽃병 안에 있는 물이 쏟아졌어요.
The clock was dropped.
The clock was dropped.
시계는 떨어졌고요. Furniture was turned over.
Furniture was turned over.
그렇죠. 가구는 뒤집혀 있었어요. 샌디가 다이아몬드 ring이 있는데 그것은 어떻게 됐을까요? It was stolen.
It was stolen.
훔쳐졌대요. 그러면 당연히 경찰은 The police were called.
The police were called.
경찰은 불려졌죠. 오케이, 다음은요. Fingerprints were traced.
Fingerprints were traced.
그렇죠. 지문은 추적되었습니다. 어디에 있는? On the doorknobs.
On the doorknobs.
손잡이에 있는. 그런데 갑자기 강아지가 얼굴을 핥았어요. 그래서 she was woken by it.
She was woken by it.
그녀는 그것에 의해서 깨어났죠. 모두 꿈이었나 봐요. 오, 좋아요. 너무 흥미진진한 이야기였네요. 자, 그러면 이 지문에 대한 제가 질문을 드릴 거예요. 한 분씩 오, 대답해 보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오케이, 좋아요. 자, 오, 우리 저스틴 준비가 된 표정이죠? 좋아요. 잘 들어보세요. What was broken?
The door, the
개가요? 아니죠? 다시 한 번 더.
The door lock was broken.
그렇죠. 손잡이가 부서졌어요. Sally, who was shocked?
Sandy was shocked.
오, 맞아요. 주인공 샌디가 놀랐죠. 자, 그 다음요. What were scattered? 누굴 시켜볼까요? 우리 유진?
어?
뭐가 흩어졌죠? 이불?
Clothes were scattered.
그렇죠. 옷들이 흩어졌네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Clothes were scattered.
Clothes were scattered.
오케이. 마지막 질문. 우리 Bob 해볼까요? What was spilled?
The water in the vase was spilled.
오케이. 간신히 잘하셨어요. 자, 꽃병 안에 있는 물이 쏟아졌죠? 이 문장 조금 기네요. 같이 천천히 박자 맞춰서 The water in the vase was spilled.
The water in the vase was spilled.
Excellent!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영포생 체조하면서 다시 교실로 갈까요? 시작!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Let's read and talk. 첫 시간인데도 너무 잘하셨어요. Great job. 자, 오늘은 동사에 ed를 붙인 과거 분사형을 배웠네요.
동사에서 형태가 나뉘어져 나왔다라는 뜻에서 나온 과거 분사형은 뭐뭐가 된, 뭐뭐 당한 이라는 뜻으로 형용사가 됐다고 했어요. 오, 그렇죠. 오늘 약간 단어들이 까다로운 게 있긴 했지만 영어는 사실 정말 쉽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안타깝지만 오늘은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첫 시간인데 벌써 끝나버렸어요. 그렇지만 즐거우셨죠?
네.
좋습니다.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셨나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쉽고 재미있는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시즌3 본방사수는 기본 홈페이지에 오셔서 다시 보고 댓글도 달고 스마트폰에서 정철 어플도 무료로 다운받으세요. 언제 어디서나 영어 공부 아시죠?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영어 공부 함께 해보겠습니다. See you soon. Bye bye.
Bye bye.